처음 아이들을 만났을 때 그 감격을 아직도 잊지 못하겠는데요.
네. 할머니 재밌어요 하는데 그 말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감사하고 엄마 어렸을 때 동화 들려준 게 최고 재밌었다고 한번 나가보라고.
안녕하세요. 대담하게 대담한다. 대담한 정책의 유재은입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 할머니 무릎에 누워서 옛날 이야기 듣던 추억 하나쯤 가지고 계실까요? 최근 tvN 스토리에서 방영되고 있는 오늘도 주인공을 보셨다면 그 추억들 한 번쯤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대담한 정책, 6070 이야기예술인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6070 이야기예술인 사업을 담당하고 계신 사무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체육관광부 전통문화과에서 6070 이야기예술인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종찬 사무관입니다.
사업명만 들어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유의미할 것 같은데요. 사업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6070 이야기예술인 사업은요, 만 56세에서 만 74세까지의 여성 어르신들을 선발하고 교육해서 유아교육기관에 파견하고 그곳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옛 이야기나 선현 미담을 들려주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그 유아들에게는 인성 함양, 그리고 또 어르신들에게는 사회 참여, 그리고 이런 조손 세대 간의 갈등을 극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많은 순기능을 가지고 있는 문체부의 대표적인 정책입니다.
지속적인 사업이었던 거죠?
이 사업은요, 2009년에 첫 30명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15년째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약 3,100명의 6070 이야기예술인 분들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엄청 많으시네요.
네, 그리고 또 특히 올해부터는 어르신들의 문화 참여 열망을 충족하고 또 창작 예술 활동의 기회를 확대한다는 점에서 이야기 배틀, 이야기 구연극, 또 콘텐츠 해외 보급과 같은 신규 사업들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어린이들 교육에도 도움이 되고 또 실버 세대들의 제2의 인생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야기 예술인분들은 어떤 과정을 통해 선발이 되실까요?
매년 초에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을 통해서 선발이 되는데요. 이렇게 선발되신 분들은 이제 4월부터 10월까지 대면, 비대면 약 60시간의 교육을 받으시고 그 이듬해부터 유아교육기관에 파견하게 됩니다.
이런 치열한 과정을 거친 후에 실제로 이야기 예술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오늘의 주인공 이야기 예술인 두 분을 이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야기 할머니 8기 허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야기 할머니 10기 방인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혜님, 현숙님 나와주셨는데요. 이야기 예술인에 대해서 굉장히 열의를 갖고 계신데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이들에게 동화 들려주는 걸 평소에도 참 즐겼고 우연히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게 됐어요. 근데 라디오 방송에서 이야기 할머니 모집한다는 광고가 들리는 거예요. 아, 이거다 싶어서 바로 전화 연락을 드렸더니 이미 모집 기간이 지났다고. 그래서 1년을 아주 학수고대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도전하게 됐고 그동안에는 동화책도 많이 읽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 먹으면은 동화 구연이나 이제 책 읽는 거를 좀 자원봉사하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이야기 할머니라는 광고를 보게 됐어요. 그때가 여름이었는데 한 6개월 정도 기다리다가 원서를 내고 또 면접을 보고 합격이 됐습니다. 그때 정말 하늘을 날듯이 기뻤어요.
두 분 다 굉장히 학수고대하셨고 또 하늘을 날듯이 기쁘셨다고 표현해 주셨는데 막상 실제로 이야기예술인 활동을 해보시니까 어떠셨을까요?
처음 아이들을 만났을 때 그 감격을 아직도 잊지 못하겠는데요.
네.
아이들이 한 15명 정도 앉아 있는데 그냥 수많은 군중들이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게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약간 떨기도 하면서 아이들에게 뭐 긴장까지 아마 전해졌을 거예요.
네.
뿌듯하고 나도 해냈다라는 그 어떤 감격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굉장히 떨었었는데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정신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할머니 재밌어요 하는데 그 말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감사하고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이제 나중에는 여유도 갖게 되면서 고맙기도 하고 또 무대에 서서 내가 공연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느끼고 즐겁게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서 이야기 안 들어볼 수 없겠는데요.
아, 글쎄 저희가 <laughs> 갑자기 네.
해볼게요.
구연동화 조금만 네,
예, 예.
네.
해주세요.
네.
네네.
옛날에 배고픈 호랑이가 토끼를 만났어요.
아, 아이고 배고파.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이님 살려주세요. 저 하나 잡아먹는다고 배가 부르시겠어요?
그래도 널 잡아먹어야겠다.
제가 호랑이님 배가 부르도록 맛있는 돌떡을 구워드릴게요. 이 돌이 맛있는 떡이 된다고? 호랑이님 모르셨군요. 이 돌을 뜨거운 불에 구우면 쫀득쫀득한 맛있는 돌떡이 돼요. 호랑이는 입을 크게 벌리고 돌 하나를 덥석 물었어요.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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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벌겋게 달궈진 돌 때문에 이빨이 몽땅 빠진 호랑이는 그제서야 토끼에게 속은 것을 깨달았어요.
이놈 토끼야, 너 때문에 내 이빨이 몽땅 빠져버렸다. 엉. 아이고, 호랑이님 그러셨군요. 그럼 제가 이빨이 없어도 먹을 수 있는 말랑말랑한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추운 겨울에 물고기를 잡는다고? 호랑이님은 길고 멋진 꼬리를 갖고 있잖아요. 물속에 꼬리를 담그고 있으면 물고기들이 알아서 꼬리를 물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호랑이가 생각하니 토끼 말은 그럴듯했어요. 그래서 얼른 꼬리를 강에 담그고 한참 있던 호랑이가 말했어요. 아, 꼬리가 끊어질 것 같아. 이제 그만 꺼내면 안 될까? 아, 안 돼요. 지금 물고기들이 꼬리를 막 물려고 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참으세요. 토끼 말에 호랑이는 입을 깡 다물고 꾹 참았어요. 아, 토끼야, 큰일 났어. 꼬리가 얼어붙었나 봐. 호랑이가 다급하게 말했어요. 어리석은 호랑이야. 한 번 속는 것도 모자라 또 속니? 거기서 봄이 올 때까지 기다려. 토끼는 혀를 날름 내밀고는 깡충깡충 도망갔대요.
와. 와. 같은 이야기라도 이렇게 두 분이 각자 다른 매력으로 조금 다가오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요즘 TV에 출연하셔서 이야기 배틀 벌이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계신 두 분은요, 지금 tvN 스토리 채널에서 방영하고 있는 오늘도 주인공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계세요. 대한민국 최고 이야기 예술인들의 매콤달콤 이야기 서바이벌을 다룬 프로그램입니다.
매콤달콤 이야기 서바이벌, 구미가 확 당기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매콤한 맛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연습을 하고 도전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정도 쌓이게 되고 또 하나의 목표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뭐 승부를 떠나서 그냥 다 자매들 같고 그렇게 아주 화기애애하고 그러면서도 어떤 선의 경쟁심은 물론 있었겠죠.
네.
매콤하게 시작은 했지만 정말 달콤하게 진행 과정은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생생한 출연 후기를 들으니까 tvN 스토리 오늘도 주인공 꼭 본방사수 해야겠는데 언젠가요, 사무관님?
매주 화요일 저녁 7시에 tvN 스토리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화요일 저녁 7시에
네, 또 티빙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 본방 놓치신 분들은 티빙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많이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 이야기 예술인에 대해 이렇게 오늘 세 분과 대담 나눴는데요. 우리 이야기 예술인분들의 이야기 구연을 통해 옛날 옛적 흥미로운 이야기들 뿐만 아니라 따뜻함과 또 삶의 지혜까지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기 예술인분들의 인생 이막을 응원하면서 대담한 정책의 두 번째 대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